오늘은 그 명상법 중에서 이제 생각을 바꾸는 것이야. <laughs> 예.
네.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한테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게 일 번이 생각하는 연습. 근데 생각을 연습을 아- 거의 안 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 하면은 생각하는 거 다음으로 필요한 게 말하기.
네. 말하기.
예, 그래서 어떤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큰 영향을 줘요.
예.
그렇게 생각하기, 말하기. 그리고 나서는 이제 혈자리 경락 몇 군데 두들기기.
예. 예. 혈자리 두들기기.
그리고 이제,
생각하기, 말하기, 혈자리 두들기기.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행동을 통해서 습관화를 만들기.
예.
그게 이제 운동이든 뭐든. 어. 그래서 오늘은 생각하는 연습 중에서 이렇게 똑같은 것인데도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를 연습을 해야 한다라는 걸 우리가 잘 자꾸 잃어버려요.
아.
그래서 네, 똑같은 걸 보되 그걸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도 연습이다. 음.
그래서 이제 생각하는 연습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긍정적으로 보기로 나한테 얘기를 해놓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랑 같아요.
예.
나는 오늘 지나다니면서 색깔을 정해놓고 내가 파란색을 만나면 웃겠다.
음. 와.
그럼 이게 웃음 치료, 웃음, 예, 예, 그게 웃음 치료법이 되는 거예요.
하하하. 파란색이다.
그렇게 색깔을, 색깔을 보고 정해놓고 내가 색, 어떤 색깔을 만나면 어떻게 하겠다라고. 그 다음에 모양, 동그라미, 세모, 네모, 뭘 만나면은 내가 어떻게 했다. 예를 들어서 직사각형을 만나면 웃겠다.
음.
그러면은 <laughs> 예.
하하하하하. 아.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정해놓고 색깔, 모양, 향기.
어, 향기까지.
예를 들어서 그렇죠. 무슨 단내가 나면은 그러면 웃겠다.
음.
그러면은 약간 달콤한 이게 아카시아 꽃 내음이 오면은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오감을 가지고 그걸 정해놓고 웃기로, 그럼 그게 웃음 치료법 중에 첫 번째로 중요한 것들이에요.
하하하하하하. 아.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사람도 그러면 내가 김일 교수 만나면 웃겠다, 박 교수 만나면 웃겠다. 그럼 이제 만나는 순간 <laughs>
<laughs> 아, 좋네요.
가족들끼리도 그, 그런 거예요.
어.
가족들끼리도 집안에 박 교수님 혼자 있는데 아들놈 들어오면은 웃겠다.
웃겠다. 와.
그럼 아들 들어오면 아들 왔어.
아들아.
<laughs>
<laughs> 좋네요.
그, 예, 그래서 웃음 치료법이 결국은 이제 생각하는 걸 연습을 통해서 치료로 다 이어지는.
네. 어.
아이고, 오늘은 <laughs> 네, 생각하는 연습과 그, 그걸 정하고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하는 연습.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그렇죠.